선생님, 이번 시간 이제 질문을 하나 드릴 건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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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한테 귀신이 붙는다고 하잖아요.
네.
혹시 그 귀신이 붙는 이유가 뭘까요?
그냥 크게 나눠서 세 가지로 얘기를 할게요. 세 가지.
음, 네.
네, 세 가지. 타고날 때 이, 이 사주에 이 귀신이나 신이 잘 타는 사주가 있어요.
음,
하나는 그거고, 두 번째는 이게 지금 위험한데, 왜 사람이 살면서 죽음을 생각할 때가 있잖아요.
네.
내지는 어떤 사고를 목격한다든지 뭐, 뭐 이럴 때 이럴 때 그 귀신, 그 나는 그, 이, 난 살을 잘 몰라요.
네.
저는 그래서 그냥 내가 쓰는 표현으로 할게. 그 귀신이 이게 오는 문이 열려.
귀문관살?
귀문관살인가? 어, 그래. 어, 뭐 나보다 더 잘 알아, 피디님이. 미안해. 어, 그게 열려. 근데 전자의 사주가 약한 사람들, 예를 들어서 이거하고 이거는 일맥상통할 수 있어. 좀 연관이 될 수 있어. 그리고 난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놀러 잘못 갔다 와서 타는 경우.
음,
물가라든지 뭐 산이라든지 뭐 내지는 이렇게 잘못 갔다 와서, 그건 어떤 경우냐면 내가 그 방향에 그때 가지 말았어야 돼. 왜냐면 이, 이 눈에 안 보이는 이 지금 이 공간에 귀신들이 많아.
그래요.
영혼들이.
실제로 그렇게 귀신들이 저희 생각보다 많이 있나요?
응. 많아요. 많더라고요. 저도 무당 해보니까. 근데 이렇게 이제 지금 이렇게 이렇게 밖에 공간이나 이런 데는 보기가 힘들어요. 근데 음산한, 음산한 곳,
음,
어둠침침한 곳, 뭐 이런 곳에 많이들 집결이 되죠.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래서 그 귀신이 잘 쓰이는 건 제일 내가 많이 본 거는 안 좋은 상황을 겪어, 경험했을 때 그 귀신문이 열려. 그래서 귀신이 타더라고. 그러니까 그거는 본인, 본인이 정말 안 좋은 상황을 겪었을 때, 자살이라는 거, 내지는 큰 사고를 겪었다든지 뭐 이런 경우. 또 사주상 조상이, 그러니까 우리 사주가 세다 그러지, 사, 사주가 센, 어, 그런 사람들도 잘 타고, 놀러 갔다 와서 응, 귀신을 타는 사람들도 많이 봤고, 그런, 그건 그거, 그쪽하고 나하고 방향이 안 맞았던 거야. 왜냐면 우리가 이사 갈 때 동서남북 보잖아.
네.
이사 방위를 보는 것처럼 그날, 그 해, 그날, <clears throat> 그달, 그날 나하고 일진이 안 맞는 거야. 거기. 그 물가가 나하고 안 맞고, 산이 나하고 안 맞고, 저 집이 나하고 안 맞는 거야. 그럼 갔다 오면 시름시름 되지. 시름시름. 또 그런 경우도 있고, 또 물건이 잘못 들어왔을 때.
아, 그 약간 중고, 중고 이런,
동, 아니에요. 새 물건도 탈이 나려면 나요.
아, 그래요?
네. 새 물건이 들어와도. 그러니까 다 만들어 놓은 새 물건이 들어와도 탈이 나려면 그것도 탈이 나요. 무섭게 나요. 그리고 왜 또 이제 우리가 못을 치잖아. 뭘 이제 이렇게 물건을 걸을 때 그 못에도 탈이 나고. 그거는 이제 그거는 동, 뭐 흔히 말하는 동법 동티라는데 그런 것도 있지만 그 물건마다 이 기운이 있다고. 그 기운을 타는 사람들이 특별하게 있어요.
어.
네, 선생님 뭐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예. 음, 음.
근데 그 중에서 선생님이 생각하는 제일 위험한 건 어떤 걸까요?
어, 사주에 있는 건 빌면 돼요. 사주에 있는 거는. 또 물건이 들어와서 내지는 어디에가 탈난 건 풀어내면 돼요. 근데 만약에 정말 뭐 정말 안 좋은 생각을 한다든지, 응? 안 좋은 걸 목격해서 들은 그 뭐 기문 무슨 살? 어. 그 그게 만약에 해갖고 만약에 어떤 빙의 증세가 나온다. 이건 정말 위험해요.
약간 귀신이 타는 게 사람의 좀 마음가짐 것도 굉장히
에, 있어요. 마음가짐도 있어요. 그러니까 기가 약한 사람이 잘 탄다 그러잖아, 왜.
네.
어, 그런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주구 만약에 안 좋은 생각을 하면 얼마나 마음이고 정신이고 피폐해 있겠어.
네.
어? 근데 그런 시기에 내가 어떤 뭐 안 좋은 행위를 하려고 어떤 걸 할 때 내지는 뭐, 뭐 이럴 때 뭐 거기에 그 음산한 기운이 모인단 말이지.
음,
근데 이게 모여서 타면 상관이 없어. 타고 넘어가면. 근데 몸에 움집해버리면 문제가 돼. 내 몸에 만약에 그 운, 저기가 어, 움집해버리면 그거는 위험한 상태가 돼요.
그렇게 응집을 해버리면 그 일반인들도 알 수 있나요?
음. 음. 처음엔 잘 몰라요.
음,
처음엔 잘 모르는데 시간이 이제 한 달, 두 달 정도, 한 삼 개월 정도 지나면 알아요. 어, 천천히 그 기운이 나와요.
음.
그리고 뭐가 하나가 움집이 되면 또, 또 다른 게 또, 또 들어와요.
아, 그게 열려있기 때문에 계속 그런 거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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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왕래를 하고 뭔가 타고 움직이고 이런, 이런 게 많아요.
그럼 모르고 지나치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더 안 좋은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게 보통 보면 알아요. 한, 한두 달, 두세 달 지나면 본인이 알아요. 제일 첫 번째로 나오는 기운은 잠을 못 잔다든지, 뭐 예를 들어서 더 심해지는 경우도 있어. 예를 들어서 어떤 뭐 안 좋은 생각을 했다가 실패를 했어. 그리고 아 정신 차려야지 이런 사람도 있긴 하겠지만 더 안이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도 많이 봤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내가 볼 때 제일 무서운 게 그건 것 같아. 그러니까 몸도 약해지고 정신도 약해지면 귀신이 제일 잘 타. 쉽게 말하면 그렇게 말하면 돼. 그러니까 사주에 조상줄이 타고 귀신줄이 타는 것도 있, 있어. 분명히 있어. 그건 신사주라 그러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런 케이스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그냥 일반인으로 살다가 좋을 때도 있지만 나쁠 때도 있잖아. 그럴 때 만약에 탄다. 그건 정말 위험한 상태에 있어. 그러니까 어, 우울증이 만약에 우리가 나오잖아요. 옛날에는 마음이 아픈 것도 아픈 거예요. 눈에 안 보이는 정신이 아픈 것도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증세가 있으신 분들은 병원 가서 얼른 얼른 검사 받을 건 받고, 또 거기서도 만약에 어? 뭔가 안 나왔다, 뭔가 이상하다 그러면 이 저, 정말 병원에서 말하는 우울증, 조울증 뭐, 뭐 이런 거하고 이 귀신하고는 달라. 하는 행동이.
음.
뭔가 모르게 달라. 그러니까 인간의 병하고 귀신의 병하고는 확연히 다른 부분이 몇 가지가 있어.
음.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어, 저 제발 한 번 더 생각해봐. 어, 나쁜 생각하는 사람들 그러지 마. 어.
네, 선생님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
네.